자, 팔꿈치만 툭. 야, 이래 되잖아, 보세요. 이렇게 했잖아, 그동안. 여기 있지, 헤드가.
예, 위에. 헤드가,
맨날 풀려버리거든, 이렇게.
아, 오늘 스트라이프 패션이 막 장난 아닌데요. 이야.
팔꿈치가 봐봐리. 내가 어깨가 1cm 떨어지면서 상가 들어가라 이렇게 했잖아. 이거는 사실은 어깨 1cm 떨어지는 거는 프로 지망생들이 무진장이 어려운 기술이라고. 그래서 어찌해야 되느냐? 봐봐라. 거의 똑같은 현상이 나오는데 팔꿈치가 툭 떨어지니 이렇게. 이건 아무나 되거든, 이렇게. 이거 정말로 중요한 거라고. 이거는 아는 말은 쉬운데 특급 영업 비밀이라 해도 괜찮을 정도로.
네. 팔꿈치가 떨어진다.
팔꿈치가 어깨가 1cm 떨어지면서 릴리즈대가 나가는 게 좋은데 여기서 팔꿈치 떨어지면 그 수빈이 저 잠바 좀 줘봐.
잠바요?
응. 털어야 돼.
전부 털다가,
괜찮아요.
이렇게
아,
털어야 돼. 뭐 재즈 하나 사주지 뭐. 털어야 돼 진짜 이렇게. 빨래를 턴다, 수건을 턴다. 터는 게 뭐가 터노 봐라. 손이 털잖아.
예. 아, 맞네. 손이 터네요.
사람들이 수건을 탁, 탁 하는 느낌이다. 빨래를 터는 느낌이다. 말들을 많이 하는데 뭐가 터노 내가?
손이 터네요.
손으로 터는 거지 결국은.
네, 손으로.
그래서 수도 없는 프로님들이 털어라 던져라 하는데 팔이 터는 거지 팔이.
팔이.
결국은.
팔이 턴다, 팔이.
봐라. 그럼 여기서 내가 털어볼게. 안 털면 이렇게 가는 거지 사람들이.
릴리즈가 안 됐는데.
털어. 봐라 이게. 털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힘이 다 빠져서 이렇게. 그럼 팔꿈치도 이렇게 털면서 좀 무식하게 말할게. 왼팔을 돌려 제발 좀. 훅 날 때까지 잡아 돌려. 돌리는데 아이고 이거 직업 비하하는 건 아닌데 수빈 회원님 저기서 한번 나와보세요.
예.
자, 내가 저 호텔에 지배인인데 그 VIP가 왔어. 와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VIP가 누가 욕하는 씨. 이쪽으로 오세요. 봐라. 내가 손을 이렇게 하잖아.
예.
아, 네.
그 옛날에 내가 10대 후반 20대 때 그 디스코텍 같은, 그 지금부터 몇 년 전이고, 그 뭐 40년 50년 전에는 향촌동 쪽에 동성로 쪽에 대구에 가면 아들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막 이랬거든 그때.
아,
그런 거 한번 안 봤어요 옛날에? 지금까지 살면서. 호텔에 무궁화 5개짜리 가면 의자를 빼주면서 이쪽으로,
아, 네네네. 막 정중하게.
이쪽으로. 그러면 왼손이 이쪽으로 이래야 되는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래 버리니까 왜 되노? 이래 돼 버리는 거지.
아, 빠지는 거.
그래서 안 된다 하는 게라. 그러면 이게 왼 8번 아이언인데 여기서 이게 아니라 하는 거지.
음,
그냥 여기서 둥 지나가는 거지 봐라. 이렇게 터는 거지. 이렇게 팔을 털어야 되는 거지. 팔을. 헤드를 털면 어떻게 되느냐? 아씨 뭐 질문을 헤드 털면 물어봐니 마.
그거, 헤드를 틀면 어떻게 돼요?
도둑질도 뭘 맞아야 자꾸 해먹지. 헤드를 털면 오른쪽 허벅지에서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아, 미리 풀리뿐.
다 풀려버리는 거야. 헤드를 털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그게 아니고 팔을. 음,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골프 약 8, 90%가 오케이 안 주면 100개 이상 치거든. 타당 5,000원짜리 치면.
아, 그렇죠.
그 원인이 전부 여기서 털어서 망하는 거지. 여기서 털으니까 릴리즈도 잘 안 됐어. 그래서 공 방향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그럼 한 손으로 한번 해볼게. 잘 봐봐리. 자, 어디서 털어?
왼쪽 허벅지.
여기서 털잖아. 봐라. 오른쪽에서.
어, 어. 아, 예.
그러면 손 이게 아니라 하는 거지. 걸려, 이게. 여기서 팔꿈치 떨어지면, 팔꿈치가 떨어져. 1번이 이거 로테이션도 중요하지만은 팔꿈치가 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그러면 헤드가 위에 있잖아. 팔꿈치가 떨어지면 왼팔이 털면 허벅지 바깥에까지 나가는 거지. 이렇게.
음,
그러면 거기서 보면 요래 되는 거야.
아, 진짜 그네네요.
털잖아, 내가 봐라, 이렇게.
바이킹 그네.
한 5년에서 한 7년 전에 파미 동코스에서 그 우리나라 최고의 장타자 김대현 프로라고 있거든.
예, 예. 음,
요새는 TV에 잘 안 나오던데 그 배상문 프로하고 친구라.
아, 절친.
키가 한 1m 5동 너 정도 되겠던데 80 한 5나 이래 되겠던데 체격이 진짜 말로 따지면은 그 경주마 다리 있잖아.
음, 네. 네.
경주마처럼 다리가 쫙 뻗어가지고 정말 그거 멋있게 잘생겼더라고.
어,
드라이버를 막 280, 300, 300 대한민국 최고 장타자인데 그 김대현 프로하고 공을 쳤을 때 자꾸 여기서 저기 뭐지?
와.
자꾸 이래 하더라고. 이렇게 이래 한 번 더 꺾이더라고. 이렇게 여기서 이래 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음,
이게 거기라 그래. 팔꿈치가 툭 떨어지면 헤드가 안 풀리는 거지. 이렇게 수빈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팔꿈치가 떨어진다.
네, 백 했다가 팔꿈치만 툭 이래 되잖아. 보세요. 이렇게 했잖아. 그동안 여기 있죠 헤드가.
예, 위에. 헤드가,
맨날 풀려버리거든. 이렇게 그냥 툭 떨어지죠. 그래서 왼발을 디디면서 힙이 살짝 돌면서 툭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그럴 때 이제 앞으로 와보세요. 여기 서서 끝선에 맞춰가지고 여기 서서. 예. 이거 깨지면 안 되니까. 그럼 팔꿈치 털으면서 왼팔이 쭉 나가면서 한번 털어보세요. 팔을 털어보세요. 그래 넘어가는 거지. 그렇게. 팔을 털면 오케이. 자동으로 릴리즈가 돼. 그러면 이걸로 내가 8번으로 한번 쳐볼게. 봐봐요. 그동안. 팔을 털어 그냥. 팔꿈치 떨어지면서 팔을 터는 거라고. 릴리즈 되면서.
음,
세게 안 쳐도 이거를 모르면 공을 잘 칠 수가 없다니까.
우와. 멀리 치고 싶으면 팔꿈치를 떨어뜨려야 되네요. 똑바로 멀리.
이게 8번 아이언인데 겁나게 중요한 기술이라고 이게.
음,
그럼 오동 저 대구 CC는 우리 깜깜한 밤에 갔을 때 160m 6번 아이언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내가 쳤는 거니 봤나 안 봤나?
예. 봤는데요.
그 찍히가 있죠.
예.
자, 다시 봐라. 그 다음에 백을 할 때는 오른쪽 등만 비키면 제대로 이렇게 가는 거죠. 오른쪽 팔꿈치 떨어지면.
와.
바로 이래만 쳐도 160이 가잖아, 170씩. 골프가 이 기술이 좋다, 저 기술이 좋다가 아니라 8번 가지고 프로 기준으로 할 때 내가 투어 뛰는 프로다. 8번으로 150을, 150도 필요도 없어. 140을 그냥 물총 쏘듯이 똑바로 쏠 수 있으면 그게 최고의 기술이에요.
음,
뭐 나이에 관계없이 160도 치고 180도 칠 수 있지만 140만 똑바로 쳐지면 그게 타이거우즈보다 잘 치는 기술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게 팔이 틀어져야 쉽게 쳐지는 거지. 지금처럼. 쉽게 쳐지는 거지. 팔이 틀어져야. 팔이 틀어져야.
털어야 멀리 칠 수 있는 거네요, 결국은.
어?
못 털면 멀리 못 치네요.
빨래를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틀어지면 안 휘저지. 탁. 그래서 팔이 이래 되는 거지, 진짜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이나?
예.
여기서 팔꿈치 떨어질 때 왼쪽 떨어지면서 탕 하고 이리 올라가는 거지. 두 이렇게. 내 팔이 너덜너덜하잖아, 봐라, 이렇게. 이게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아, 이거 오래 해야 되는데 오늘 또 요거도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네요.
여기서 털 때 좀 보기 싫어도 옛날에 뭐지, 그 개콘에 보면 장도연이 키 큰 애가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있었잖아.
예.
진짜 이 팔이 이런 느낌이라니까. 여기서 이렇게 다운할 때 붙어서 이래 치는 느낌이라고. 이런 느낌이라고.
한번 튕기네요.
느낌이 이런 느낌이라고.
어,
근데 이거를 그냥 이래 가니까 힘을 못 쓰는 거라고. 한번 해보세요. 팔부터 한번 해보세요. 팔이 여기서 등 살짝 튕기면 돌아, 가슴이 되잖아요. 그러면 붙어가 가잖아. 돌아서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거 붙어서. 그럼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렇지. 그래 되는 거죠. 쑥 빠져나가야 돼요. 도는 건 다음에 치고. 그렇지. 그래 가면서 빠래 따라 도는 거지, 몸이. 야, 그렇게요. 한번 해보게. 채 잡고. 청이 너도 이거 잘 봐. 오늘 이거 레슨 해야 돼. 해봐. 팔꿈치, 오른 팔꿈치 떨어지면서 왼팔 털어, 그냥. 오른팔 떨어지면서 왼팔 털어. 옳지.
와,
끝난다, 끝난다. 오른 팔꿈치 떨어지면서 왼팔 털어. 옳지, 잘한다.
와.
돌아가는 거 진짜 나무랄 데 하나 없다. 누가 저거 2년 반 이렇게 하겠나?
나이스.
한 개 쳐보세요.
몇 미터를 칠까요? 아무 때나?
네. 팔 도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래요. 이건 덜 털린 거.
예, 좀 덜 틀렸네.
게다가 뒷땅이.
왼팔이 쭉 틀어져야 허벅지 바깥에 나가니까 다운블로우로 맞으면서 멀리 가는 거래요. 팔꿈치 떨어지면서 이게 같이 도는 거. 그러니까 이래 돼야 돼.
툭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팔이 여기서 돌아 나가려고 그렇다고.
아, 네. 툭.
착 접어져 올라가야 되지, 팔이.
자, 어우, 좋다.
이거
이게 레슨을 하다 보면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그 한 서너 가지 유형인데, 이 방송을 보는 놈도 그렇기라. 할락하는데 잘 몰라서 안 되는 분이 있고, 선생 말 90% 듣고 10% 지 생각으로 자꾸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시키는 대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이렇다니까.
음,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생각이 다 다르다 하는 걸 많이 느껴. 그래서 이게 보면은, 야, 사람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이런 사람들 혹시 봤나?
있죠, 있죠.
너는?
뭐, 있죠, 한 번씩.
야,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진짜? 내 구조가 다르단다.
음,
그래서 그 사람을 이해시키려고 하면 안 되는 기라. 야, 저걸 뭐 어떻게, 저거 10사람이 물으면은 다 똑같은 A형인데 꼭 한두 사람이나 두세 사람이 완전히 손등하고 손바닥 되는 그런 말을 한 사람들 있죠.
네, 있어요.
경험 뭐 해봤나? 아, 대답을 안 하나?
있어요. 네.
청이 니는? 있죠? 그게 내 구조가 다르다 하네.
음,
그래서 부부가 이제 부부 이야기 하려고 하다 결국 이야기인데, 이래 부부잖아.
네.
야, 참 30년 살아봐도 당신 마음을 내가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거 하잖아. <laughs> 찔리나? <laughs> 내 구조가 다른 거라.
어,
그래서 생각이 안 같아져.
옛날에는 그래가 그게 아니고 해가 막 계속 바루락 했는데 이걸 알고 나서부터는 그럴 수도 있구나. 저 사람은 생각이 다르구나. 그래서 진보 보수 생각이 바뀌는 거야. 생각이. 그래서 혹시 부부간에도 이 방송을 보시고 야 진짜 당신만 모르겠네. 아니라 내 구조가 달라. 그래서 그거 이해를 하고 말아야 되는 거야.
부부 상담사.
골프하면서 오만 거 다 가르쳐주지.
완전히 부부 관계 개선 전문가시네요. <laughs> 뇌구조가 다를 수도 있어요.
팔꿈치 떨어지면서 왼팔 턴다. 옳지? 털면서 릴리즈를 해야 돼. 그래서 싹 빠진다고. 그렇지, 됐잖아. 한 번만 더. 공 치우고. 그러고 항상 내가 이 앞에 있잖아.
조심해.
공이 10cm 앞에 있어도 맞는다고 생각해야 돼. 그렇지. 더 탁 터서 편하게 힘이 없이 넘어가야 돼. 그렇지. 이제 오동 쪽으로 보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한 번만 더.
KLPGA인데.
이번에는 수빈 회원님이 카메라 좀 잡고 오동 선생이 많이 늘었거든 요새. 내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봐 오동.
방금. 아이고. 해볼까요? 이거 팔꿈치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팔꿈치 떨어지면서 왼팔 털어서 휘둘러 버리는 거지. 해봐. 돌락하지 말고. 그렇지. 그렇게 한 번 더. 더 툭 털어야 돼. 팔꿈치 떨어지는 게 1번. 왼발을 디디면서 털어야 돼. 오동 알았지?
예.
그렇지. 이제 공항이 쳐봐. 너는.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허벅지까지 나가면서 터는 거라 그냥. 릴리즈. 꼭 팔이 왼팔 잡아 돌려만 무식하게 그냥. 돌리라니까 왼팔을. 이게 덜 털은 거지.
아, 예. 맞아요.
한 개만 더 해봐.
와, 56도인데 진짜 멀리.
자, 그러면 뭐가 차이 나는가 방송으로 비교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 두 분도 잘 보세요. 진짜 털면 어떻게 되는 오동아 비켜줘.
요 올라가는 부분이 다르죠? 똑같나, 청아?
힘이 빠지고.
모르면 모른다 해. 자, 팔이 돌아가는 여기서 쑥 빠져나가는 부위가 여기 이 부위가 똑같은가 다른가 보라고. 네가 한번 해봐 이제. 팔을 덜 털면 여기가 뻑뻑하다고.
맞아요. 예. 아, 그냥 툭.
지금 이렇게 가잖아. 봐, 오동아. 이래 가야 되는데 이렇게 니는 툭 이렇게 한다고.
아, 그냥 바로.
그래 됐잖아. 이제 갔잖아. 한 번 더 봐. 툭.
그냥 바로.
봐, 입을 봐봐.
예.
내가 툭 이렇게 했잖아.
예.
니는 툭 입으로 툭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
아, 툭. 팔꿈치 떨어지면서 툭.
똑같잖아. 툭.
팔꿈치 떨어지면서 툭.
이번에는 툭 위로 올라가면서 한번 해봐.
예. 툭.
안 되잖아, 봐라.
툭.
자, 이게 자, 도레미파 솔라 시도 두 옥타 높게 한번 올라가 볼게.
예.
도레미파부터 올라가 봐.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 라시 도레미파솔 라.
봐라. 이게 뭔 말이냐. 시도 하면 나도 모르게 몸이 올라간다고, 이게.
예. 예.
하나, 둘을 할 때 똑같은 이야기인데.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가르치면 이러는 사람이 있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면 채가 떨어지고, 하나, 둘 하면 채가 올라간다고.
둘.
이거 엄청 중요한 거라고, 리듬이. 그래서 얘 보고 누구나 해보라 하면은 두 옥타브 올라간다. 도레미파 솔라시 도레미파 솔라시. 자, 나도 모르게 올라간다고 이렇게. 그럼 내려가면 도레미파 솔라시 도, 나도 모르게 내려가잖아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이러면 올라간다 소리를. 공을 걷어 올린다고. 하나 둘 둘. 그래서 이게 겁나게 중요한 레슨이라. 기능적인 것보다가. 나이가 60, 70, 80이 되면
둘.
폼은 배운 놈이나 안 배운 놈이나 차이가 없어요. 리듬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이것도 팔을 터는데, 팔꿈치를 터는데, 떨어지면서 터는데 하나, 둘, 둘 해야 되는 거지. 하나, 둘 이러면 안 된다 하는 거지. 그래야 다음으로 떨어지는 거라고. 그래서 팔을 오동안 여기서 툭
하나, 툭.
툭. 그래. 이번에는 툭 해봐라. 입으로 길게.
하나, 툭.
봐라. 진짜 똑같잖아, 이게. 그러면 반대로 네가 툭 해놔놓고 팔 한번 빨리 접어라.
네.
되는가?
하나, 툭.
안 되는 거지. 입에 나온 대로 되는 거지. 알았지?
예.
하나, 툭.
하나, 툭.
옳지. 이제 쳐봐, 그렇게. 자, 툭 했지? 툭 하고 따라 돌면 돼, 그냥.
따라가고. 하나, 툭 하고 따라가고.
다르잖아, 봐라. 요렇게 치는 거야. 알겠지?
예. 하나, 툭. 빠르게.
어. 그래서 한 개만 더 치고 마치자.
예. 하나, 툭 하고 따라가고.
이제 됐잖아, 봐라. 아까하고 다르잖아. 그러면 이게 이제 힘이 더 빠지면 이제 팔 보라 했죠.
예.
이렇게 달라지는 거지. 그 이 방송으로 보일라 모르겠다. 다르지?
아,
똑같나? 안 보이나, 너 눈에는?
저는 좀 더 돌아 나가려고 하네요, 계속.
이게 팔 쓰는 연습을 하는 거라고. 프로들이 또 이 방송 내보내면 한데 그 저 얄궂게 야매로 뭐 팔을 쓰냐고. 대한민국의 프로들 팔 한 놈 있으면 한 놈이라도 데려와 보라고. 팔이 없으면 공 못 쳐. 이거는 안 해도 철수가 있어도 팔 없으면 못 쳐. 안 잡고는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팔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공을 던지도, 그러면 내가 팔만 쓰면 팔 쓰는 게 아니라고. 청이 와봐. 저리 공 하나 던져봐. 거기서 공 이렇게 세게 하나 봐, 거기서. 또 몸 찍어 뒤에. 하나 세게 던져봐, 저쪽으로. 더 세게 자. 세게 던져봐, 저쪽으로.
몸 쓴다.
하나만 더. 더 강하게 던져봐. 자, 봤지?
오.
힙이 움직이잖아요. 이거 말해주는 거라고. 요렇게 톡 던지면 요렇게밖에 안 하는데 세게 던지려고 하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간다고 이게. 골프도 치면 요렇게는 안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내가 팔을 쓸 때 내 힙을 한번 봐봐라. 힙 쓰나 안 쓰잖아.
써요, 써요.
그래서 힙이 안 써줘 못 쳐요. 지대로 써줘. 적게 쓰나 많이 쓰나 차이지. 아, 이거 화냈다. 아닌데. 화낸 거 아닌데.
화가 많으신.
아, 화가 많으시네. 저 화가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분 왜 이렇게 화가 많아?
댓글에 원장님 왜 이리 화가 많아요? 저 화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설말로. <laughs> 자, 대구 근교에 계시는 혁신도의 근교나 대구 근교에 계시는 분 중에서 한시적으로 제가 전주훈련을 한 달 가기 때문에 손님들 좀 많이 와서 우리 프로들한테 배워보시라고 한시적인 한 달 동안 할인 행사를 합니다. 대폭 할인합니다. 어떻게 할인한다고?
대폭.
그렇지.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내일부터 오시면 돼요. 아침에는 스크린도 7,000원 밖에 안 받아. 7,000원에 맛있는 커피 한 잔, 사탕 앉아서 치실 수 있게. 아침에 12시 전에 오시면 7,000원. 1시 이렇게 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저녁에 오면 더 놀래고 대폭 할인하니까 한번 와서 얼마나 하길래 깜짝 놀랐는지 한번 봐주시고, 처음으로 이렇게 내 스크린하고 이렇게 홍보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할인하는 행사 기간 동안에 오셔서 지금 등록들을 계속 많이 하고 있으니까 좋은 혜택 한번 누려보시고, 스크린도 겨울 이제 차가워지니까 12시 전에 입장하시면 7,000원 엄청 싸요. 그리고 방 하나가 운동장만큼 크니까 널널하게 여러분들 오셔도 됩니다. 마칩시다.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내인생 회원님 및 골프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되고 있고요. 댓글을 전부 볼 때 항상 힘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진짜 잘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될 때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수빈 회원님 옆에 있으니까 힘이 더 나네.
오, 비타민.
<laughs>